찍었는데.
<laughs>
어머, 이거 방문독 쓰는 거예요?
글쎄 모르겠어요 지금.
음.
아우, 잘 해놨네.
아, 나는 날로 일 등 온다고 오면 이렇게.
예.
<laughs>
아, 시원하게 폭포물도 있고.
어.
<laughs> 아, 어머 시원하네. 아, 어. 음.
내가요
여기 오네.
매주 광화문 가서 이걸 들고 있습니다.
예.
박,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국회의원들 이거 좀 보라고 제가 광화문 가서 이걸 들고 있습니다.
예.
아, 그거 날르지, 날르네, 바람에.
네. 아우, 너무 잘 만들었어요.
어, 찍을게요.
예. 잘 만들었어요. <laughs> 잘. 예.
이거 하나 찍으세요.
사진이야, 사진.
손 날려 찍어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이건 나 다 여기 와서 다 산 거잖아. 열쇠고리랑.
음, 그래요.
이것도 여기서 다 산 거야.
이거 뭐여래?
안에 다 찍었대.
사진 만장 찍어야 되는데 확인해버리고.
글씨가 보이게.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찍어. 이거 나오 나오면.
대통령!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즉각 복귀! 즉각 복귀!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
응.
빨개. 이제 천천히 보러 갑시다.
내가 이거를요.
어, 형님 어디 갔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 국회의원들 있죠?
흩어지지 말라고.
어머.
사고 났네.
음.
사절 막아 물 안 나오게.
아니, 지금 정신이 없어.
광주에 가면은 김대중이 가면은 몇 천억짜리 집을 지어놓고 가면은 몇 개야? 아유,
조금 들어오면 안 되나? 전체적으로 다. 응.
전라도 가면은 김대중이 기념 가면 몇 천억짜리, 몇 조짜리 집을 지어놓고 가는 그런 기념관이에요. 그거부터 그거부터 없애버려야 돼. 아니, 그것도 부셔버려야 돼.
기념관은 전두환이나 공기를 통해서 이 기념관은.
고마워, 꼭 살려.